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다르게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또 점토 소개로, 오늘 새롭게 점토 소개 한번 해보려고요. 새로운 점토 제가 처음 만져보는 점토 있으면 다 해보려고 올렸습니다. 제일 먼저 제가 소개할 점토를 이렇게 만든 거고요. 이거는 만든 지 1년이 다 돼가요. 이것도 이것도 다 같은 시기 때 만들었기 때문에, 하지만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모양이 찌그러졌어요. 그쵸? 아직도 말랑말랑합니다. 이 아이클레이 있으신 분도 있으실 텐데 <laughs> 말이 이상하네. 이거는 되게 말랑말랑합니다. 아직도. 이거 보세요. 접착력 강하죠? 엄마야. 이렇게, 그리고 야광인데 이건 안 보이죠? 어쨌든 이 세 가지 만든 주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이 주재료 중에 이거 하나인 주황색에다가 투명 섞은 거, 이거는 주황색 투명, 하지만 색깔이 섞이지 않아요. 이거 주황색만 보이시죠? 하지만 잘라보면 주황색만 보이지 않아요. 보실까요? 같이? 일단 이렇게 한번 두껍게 잘라주시고 얇게 한번, 얇게 이렇게 딱 한번 잘라주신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주황색인데 겉보기에는 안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 계획적으로 하면 회로 뜰 수도 있는데 이거는 굳지 않는 점토이기 때문에 부족해요. 모든 게 다. 그리고 하나 더. 단면이 깨끗해요. 단면이 완전 깨끗해요. 완전 깨끗하지 않아요? 단면이. 이게 단면이고, 그리고 제가 만든 것 중에, 아니 이건 제가 왜 만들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이거 있죠. 이걸 제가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아까 잘라봤거든요. 근데 단면이 되게 뚜렷하다. 안 잘려지네? 다시 자르자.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됐다. 이렇게 아까 이렇게 잘랐는데 보세요. 단면 되게 깔끔하죠? 왜 이렇게 미끈미끈해 할 정도로 깔끔하고 또 다시 붙여도 손색이 없어요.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붙여지잖아요. 끈끈이 특성 가지고 있는데 서로서로 안 붙긴 해요. 이거는 투명인데 이거는 양이 많아서 그런지 진짜 반죽하기 힘들어. 반죽하기 힘들어. 이거 수제 오르마류 같지 않아요? 아, 오르마류. 유. 류인가 유인가. 유죠? 이거 오르마유를 이거 있잖아요. 이걸로 하면 물 이거 한번 끓이면 괜찮아지려나? 이게 점토 공개할게요. 이거는 아이실리콘이라고 쇼핑몰에 팔았었어요. 1년 전? 많이 지났는데 제가 지금 학년보다 전 학년 이렇게 되게 신기합니다. 여러분도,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TV에 속으시면 안 돼요. 저 이거 샀다 후회했습니다. 아니, TV에서 되게 말랑말랑하게 나왔는데 여기서 되게 딱딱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점토가 이거를 반죽하는 것부터 힘이 들어요. 아, 진짜 이거는 별로고요. 만약에 별점을 주자면 별점, 이 점토는 10점까지 5점까지 별점이 있다고 이거는 2.5예요. 2.5. 아, 이게 2.5예요. 이유는 아시겠죠? 보시면 되게 딱딱해요. 으아! 근데 저 이거를, 근데 단면이 깨끗한 거 사고 싶은 사람은 이거 사셔도 되는데요. 이게 이렇게 토핑 만들 때 적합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토핑 만들려고 사시는 분들은 사지 마세요. 어차피 이거는 안 굳기 때문에 뭘 하든 안 굳어요. 폴리머와 같이 안 굳어요. 얘는 오븐에 구워도 안 굳어요. 지금까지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점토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